안녕하세요. 코오롱인의 건강지킴이 김나연 영양사입니다. 맛과 건강을 잡는 허들링쥬스 레시피 두 번째 시간, 비만 예방에 효과적인 자몽을 이용한 핑크 건강쥬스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자몽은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은 후 껍질을 벗겨 자릅니다. 두 번째, 사과와 적채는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은 후 적당한 크기로 자릅니다. 세 번째, 착즙기에 자몽, 사과, 적채를 모두 넣고 착즙합니다. 붉은색 계열의 과일과 채소는 활성산소 제거 효과가 뛰어나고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며 면역 기능을 향상시켜준다고 합니다. 여름에는 붉은 계열의 과일들이 많은 만큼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매일 아침 과천 코오롱타워 삼 층 식당에서 물과 설탕이 첨가되지 않는 순수 착즙 주스를 판매하고 있으니 많이 애용해주세요.